2025년 4월 최신형 대한컴퓨터샵 H2345 게이밍 조립 PC 70%에서 30% 할인 40만원부터 500만원까지 본체또는 풀세트 배그 게이밍 조립 컴퓨터 PC 사무용 25만 312, 47만 5160원 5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5년 4월 최신형 대한컴퓨터샵 H2345 게이밍 조립 PC 70%에서 30% 할인 40만원부터 500만원까지 본체또는 풀세트 배그 게이밍 조립 컴퓨터 PC 사무용 25만 312, 47만 5160원 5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5년 4월 최신형 대한컴퓨터샵 H2345 게이밍 조립 PC 70%에서 30% 할인 40만원부터 500만원까지 본체또는 풀세트 배그 게이밍 조립 컴퓨터 PC 사무용 25만 312, 47만 5160원 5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